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정목사입니다. 오늘은 오월의 첫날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는 참 더디 가는 것처럼 보여도 뒤돌아서 보면 시간은 흐르는 물처럼 어느새 지나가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시작하면서 춥다 춥다 라는 말을 몇 번이나 했는데 이제 덥다 덥다 라는 그 얘기를 해야 하는 시절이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달 오월은 가정의 달이기도 합니다. 제가 미혼일 때는 가정의 달이 큰 의미로 다가오지는 않았는데 올해는 조금은 마음가짐이 달라진다고 해야 할까요? 여튼 조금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를 나누어 볼 텐데요. 오늘의 주제는 일부일처제입니다. 이 주제 역시도 예전에 한 번은 다루었는데 오늘은 오늘 주어지는 묵상으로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부일처제에 대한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성경 곳곳에 일부 다처를 행했던 인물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부 다처의 제도를 마치 허락하신 것처럼 비춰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혹여나 그런 오해에 대하여 성경의 기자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인간의 창조는 일부일처제를 지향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첫 조상인 아담에게 하와만을 허락하셨고 시간이 흘러 아담의 구대손에 해당하는 족장 라멕에 이르러서야 라멕은 두 명의 아내를 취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라멕의 성품에 대하여 아주 폭력적인 사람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본다면 라멕은 하나님의 남녀의 창조 원리를 거스른 죄인으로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인간의 창조의 계획은 일부일처제가 맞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인인 우리가 그 원칙을 어긴 것뿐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가르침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남녀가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교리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이혼을 허락하시지 않고 계십니다. 이에 반하는 다른 성경의 예를 든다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뛰어났던 다윗 왕도 여러 명의 아내를 둔 결과로 인하여 아들들에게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며 또한 그의 아들 솔로몬 왕이 재위하는 가정에서도 그 형제들의 피가 난무하게 됩니다. 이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이에 그리고 우리 주위에 건강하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 가정들의 각각의 사정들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가정이 불행해지는 가장 큰 요인으로 부모들의 외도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배우자의 외도의 문제는 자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결혼의 신성한 언약을 어기는 것이며 서로의 배우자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며 또한 자녀들의 돌봄과 양육을 소홀히 하는 등의 여러 가지 문제를 낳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한 번의 외도로 인하여 가정이 파탄에 이르는 경우들을 너무나 많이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 첫날부터 이렇게 무거운 주제를 나누게 된 것은 심히 안타깝지만 그만큼 우리의 가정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아가는 오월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오늘도 책 읽어주는 점점 머리가 자라나고 있는 느티나무 정목사였습니다. 안녕!